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깨방송 김종환의 K-Talk. 오늘은 부산대학교 인문대학 철학과 최우원 교수님을 모시고 안보 문제 전반에 대한 우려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철학과 교수님이 웬 안보냐 보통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우리 최우원 교수님께서는 지난 한 12년 동안 사실상 그 대한민국의 땅굴 문제라든지 기타 군관계 문제, 안보 문제에 대해서 깊은 우려를 표시하고 특별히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가 뭐 그냥 예사로 생각하고 있는 그 전자개표기에 의한 부정 혐의, 거기에 대해서도 강력한 그런 의심과 우려를 표명해 왔습니다. 물론 우리 정부 당국자나 군 당국에서는 그것을 갖다가 사실상 뭐 부정해 왔지만은 그래도 이 줄기차게 해오는 것은, 그리고 현직 교수로서 해오는 것은 나름대로 무슨 근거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특별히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서울까지 오셔서. 예. 그리고 우선 지금 최 교수님께서 우리 안보에 대해서 가장 걱정하는 분야부터 말씀을 해주시죠.
네. 지금 가장 무서운 그 현안으로 닥쳐온 것은 한미연합사 해체의 이런 문제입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2015년도 12월 1일로 예정된 한미연합사 해체를 예정대로 진행한다는 이러한 성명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굉장히 중시하지 않을 수 없고, 이것을 그대로 방치해 뒀다가는 이제 제2의 월남 사태 그리고 킬링필드 사태가 벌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반드시 이것을 이제 여기까지 어떻게 오게 됐는가, 이것은 다 사악한 종북좌익이 아주 치밀하게 진행해온 그러한 결과고, 이 한미연합사 해체를 예정대로 한다는 이 한미 대통령 정상들의 이 성명을 듣고 김정은 살인 악귀 일당은 아주 환호하고 있을 것입니다.
예. 네.
그런데 이제 우리 이 위기 상황에서 국민들이 결집된 힘으로써 잠에서 깨어나서 이러한 살인악귀 김정은 일당, 세습 폭압 일당, 그리고 우리 국내의 종북좌익 빨갱이 노비 일당 모조리 절멸시켜 버릴 것입니다.
예. 최 교수님께서 시종일관 우리 종북 세력에 대해서 김정은의 노비, 김정일의 노비, 김일성 노비, 이런 지금 노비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건 아주 특이하게 계속 주창하고 계십니다. 언제부터 그 말을 사용했습니까?
제가 그 말을 사용한 것은 2005년도부터인 것으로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또 우리 나라에 지금 요새 돌아가는 걸 보면은 이제 최근에 이정희도 그걸 사용했는데요. 그 종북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이제 명예훼손이라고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 입장에서 종북을 그 말을 가장 또 많이 사용하시니까 그건 그 본래 그 진보당 계통에서 나온 말 아닙니까?
자, 이 종북 좌익,
네.
저는 이제 종북 좌익이란 말도 쓰지만 그 실체를 더욱더 드러내는 데는 빨갱이란 말이 가장 적합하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빨갱이라는 이 단어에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님들의 어르신 세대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하신 그 피와 땀에 이 흔적들이 남아있는 역사적인 교훈적인 이런 언어이기 때문에 저는 빨갱이라는 용어를 다시 부활시키는데 앞장을 섰고 이것을 더욱더 우리 국민이 종북 좌익 빨갱이라는 이런 용어를 사용해야 한다.
예. 음. 음. 예. 네. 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어르신 세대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저 사악한 세력과 싸운 그 역사가 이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음. 예. 그래서 교수님께서도 또 특히 이런 그 외부 활동뿐만 아니고 교내에서도 또 자기 교과 과정 속에서도 가능하면 그걸 반영하다 하려고 애쓰다 보니까 지난해입니까? 그 학생 쇄신가가 그 국가인권위원회에 제소를 한 적이 있죠.
네.
그게 좀 설명해 주시죠.
자,
네.
저 종북좌익 빨갱이들은 아주 치밀하고 사악하게 국민을 속이고 이러한 사기술에는 천하의 대가들입니다. 자, 종북 좌익을 진보라고 부르는 저 수법을 보십시오. 얼마나 사기 <laughs> 참 기가 막히죠. 자, 그런데 종북 좌익을 진보라고 누가 제일 많이 불러주는가?
예.
언론들이 제일 많이 불러준다.
네.
그래서 언론에서, TV 방송에서, 신문에서 이 종북 좌익을 진보라고 불러주니까 이 세상 물정 잘 모르는 젊은 세대들, 대학생들이, 그리고 또 많은 국민들이 저기에 속아 넘어간 것입니다.
네. 예.
그래서 종북 좌익을 진보라고 부르는 언론 사기, 이것을 우리가 종식시키고 대학에서 추방해야 된다.
음. 아, 예.
이런 의미에서 이제 학생들에게 알려주고, 네.
예. 그 과제를 냈습니까?
그래서 이제 과제도 내고, 시험 문제 내고서 받아보니까 역시 얘기를 해주면 우리의 젊은 세대들은 아주 명석하고 뛰어난 세대들입니다.
어떤 과제입니까? <laughs> 아, 음. 아, 네. 확실히 잘 알아요.
그럼요. 확실히 이해를 하고 그 학생들이 자기들이 속아온 것에 대해서 분노하는 이런 것들도 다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음. 예.
네.
그 참, 그, 슬픈 현상인데, <laughs> 북한 동포들은 속고 있는 것이 아니고, 남한에 있는 그런 젊은이들이 그런 그동안의 학교 전교조 교육이나 이런 데 대해서 이해해서 그렇게 참 속고 있었는데요.
네.
그, 어젠가 조사를 본래 받기로 돼 있어가지고, 그, 저, 학교, 그 인문대학 학장실로 해가지고 만나기로 했었는데, 그게 공개 여부를 둘러싸고 어제 그 조사관이 돌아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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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문제일수록 더구나 대학 교수를 찾아와서 조사를 하겠다.
예, 예, 네,
도대체 이게 지금 우리 세상이 지금 빨갱이 세상이 됐는가?
네,
학생이 교수를, 선생님을 고발한다.
예,
자, 자식이 부모를 고발한다. 이거 지금 우리가 뭐 인민군 치하에서 살고 있는 것인가? 어쨌든 그런데 또 그걸 받아들여서 대학 교수를 대학으로 또 조사를 하러 오겠다. 아, 좋다.
예,
그렇다면 이걸 한번 우리 교육의 장에서 공개시켜서 한번 지금 어떤 꼴이 돼 있는지, 교육이 어떤 꼴이 돼 있고 대학이 어떤 꼴이 돼 있고 우리 사회가 어떤 꼴이 되어, 국가가 어떤 꼴이 돼 있는지 한번 우리 명확하게 이 실상을 한번 이게 보여드리는 좋은 계기도 될 것이다.
예, 아, 네, 예, 네, 아,
좋다. 그렇다면 우리 공개적으로 다 이것을 조사하자.
예, 예.
아, 과연 누가 누구를 조사하는 것이 될지 우리 한번 당당하게 한번 공개적으로 다 임해서 모든 것을 하나씩 짚어가 보자.
그래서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나왔죠? 조사관이.
그런데 어떻게 된 게 왜 공개적으로 이런 것을 다 모든 사람들이 보면서 조사하는 것을 왜 꺼리는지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예. 그 예, 조사하는 그 장소는 어디였습니까?
이것은. 그것은 인문대 학장실 바로 옆에 있는 인문대 회의실이었죠.
예, 회의실입니까?
예.
거기, 어떻게 그런 자리를 배치해가 꾸며놨었던가요?
그 뭐 보니까 저는 이것은 좋다. 그렇다면 이것은 공개적으로 진행하자. 학교 측에 얘기했더니 또 학교 측에서는 이것은 또 와서
음, 음,
이런 일반 분들이 참석할 수 있는 자리도 마련해 놓은 것으로 보였고, 또 저기에는 조사하는 테이블에 뭐 조사관 이런 것도 올려놨는데, 참 어처구니, 네.
예, 예, 예. 응접탁자가 있었고, 당연히. 그러면 이제 조사는 거기 조사관회가 서로 마주 앉아 보고 하기로 그렇게 자리가 배치돼 있죠.
저는 뭐 좋습니다. 그건 뭐 다, 우리는, 그거 다 응한다고 했으니까, 대신, 이것은 학생들, 학부모들, 또 국민들이 보고, 판단하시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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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건, 철저히 공개적으로 하자 이런 것인데, 공개적으로 하자는 이런 당연한 요구를 왜 안 받아들였는지, 그것을 거부하고 조사관이 그냥 회피하고 가버렸는지, 뭐 더구나 더 대학교 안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대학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다 공개되는 곳인데 참 <laughs> 납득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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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그것도 참 그게 참 상징적인 것은 그것도 하필이면 인문대학입니다. 인문대학.
더구나 인문대학은 대학의 본질에 해당하는 것인데.
예, 그렇죠. 네. 근데 인문대학에 오면서 그 참 인문대학을 그렇게 와가지고 그렇게 한다는 그 사실에서 생각할 수 있는데 얼마나 정말 지성적인 풍토 이런 것이 멸시당하고 또한 진리의 영역이 얼마나 많이 침범당하고 있는지도 그 간접적으로 시사하는 대목으로 저는 생각하는데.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사회가 올 때까지 왔고, 더 이상 놔두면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것은 우리 국가가 월남골처럼 되고 국민들이 킬링필드에 끌려가서 죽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리고 제일 먼저 이제 한미연합사가 해체되고 이제 그 이후에 머지않아 북괴군이 공격을 할 때 결정타는 서울 안에 들어와 있는 남침 땅굴로부터 이제 올 것이고, 그 하룻밤 사이에 남침 땅굴이라고 하는 것은 유사시에 지하철에 연결될 수 있는 준비 이미 다 맞춰놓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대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사시에는 즉시 밤 사이에 지하철에 연결해가지고 한두 시간이면 인천, 수원, 천안 다 퍼져나가죠. 이제 피난 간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있는 장소에서 저 빨갱이들과 싸워서 다 뿌리 뽑아야지, 앉아서 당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피난 간다는 거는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저기 땅굴은 최초로 혐의를 가진 것이 연천이라고 그랬죠?
연천 백학면 구미리 이승환 씨 집 마당입니다.
예, 예, 네. 그 초기에는 그래도 언론도 좀 많이 보도 안 했습니까? 예,
SBS에서 TV로 두 번 방송했더니 김대중이 반역범 김대중답게,
예, 예. 반응이 어떻습니까? 그때 김대중 행정부였습니까?
그렇죠.
아, 예.
역시 반역범 김대중답게 직접 나서서 저것을 은폐하고 보도를 통제하라.
아, 예.
그리고 저것은 자연 동굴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자연동굴이라고 그래도 그게 통했습니까?
권력에 결국은 굴복한 언론들이 보도를 안 한 거지요.
네. 예, 제가 듣기로는 그 집주인이 그 갱차 소리가 나고 그 밑에서 작업하는 소리를 듣고 그래서 파본 결과 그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은 당연히 그 군 당국에서도 더 추가로 그렇게 조사를 해있고 그걸 가지고 경각심 불러 이렇게 됐대. 그 애가 제1호 땅굴이 25사단 지금 그 태풍 전망대 거기서 볼 수 있도록 해놨는데 그것도 바로 그 김이 솟아난다든지 소리가 난다든지 뭐 이런 것 가지고 아마 제가 그때 초병이 DMZ 안에서 발견해가지고 그렇게 조치를 한 것 같은데. 아, 예, 예, 네네.
자, 이 연천 9mm 땅굴은 사람이 살고 있는 집 아래에서 막 드르릉거리는 기계음 굴착 소리가 나고 갱차가 굴러다니고 그 다음에 벽이 갈라지고 우물이 사라지고 하니까는 즉시 신고가 됐고 와서 조사해 보니까 남침 땅굴이 분명했고 그런데 이제 반역범 김대중 정부가 저것을 보도 통제하고 하니까 그 당시에 애국진영에서 나서가지고 모금을 해서 이제 직접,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바로 나왔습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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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예. 얼마 정도를 뭐 해가지고, 예.
얼마 모금했는지 모르지만, 예.
아, 그때는 그렇게 적극하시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를 파서 내려가 보니까 지하 38m에서 이제 남침 땅굴의 실체가 나온 것입니다.
38m에서? 음, 예,
지금 그 1시간짜리 동영상이 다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시면은 그 시추하고 굴착하고 그 안에 이제 북괴군이 이제 발각된 이후에 지하수 터트려서 물에 잠겨 놓은, 그러니까 이제 담수가 내려가서 다 수중 촬영을 해서 그 남침 땅굴 다 확인하고, 예.
예, 네, 네, 예, 예. 아, 물에, 음. 아, 잠수부, 아, 예. 수중 착륙했습니까?
네네. 그리고 이제 강원대학교 우경식 교수님이 직접 거기서 이것은 자연동굴이 아니다.
음, 예.
지금 남침 땅굴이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는 말씀이죠.
아, 예.
자, 이 하나만으로도 김대중이는 이것은 반역범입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자, 그래서 현충원에서 빨리 나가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지금 오늘 왜 이렇게 공휴일 날 우리 최 교수님께서 이 참 인터넷 방송에 우리 참깨 방송에 오셔서 말씀을 하게 됐는지 그 제가 듣자 하니까 기존 방송이라든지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한창 그 토크쇼가 그 많이 진행되고 있는 종편에도 출연하고 싶어서 실제로 출연 요청까지 했는데 그 안 해주기 때문에 좀 하고 싶다 제가 모셨는데 그 배경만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뭐.
제가 뭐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캐도남마라고 있지요.
예.
박정진 씨도 이 동영상을 보기 바랍니다. 이름을 쾌도난마라고 붙였기 때문에 그 참 사나이 다운가 보다 해서 제가 전화를 했죠. 전화를 했더니 앵커가 직접 저한테 전화를 오후에 하도록 하겠다고 친절하게 여기자가 얘기를 하시더군요.
예. 예, 그게 언제입니까?
그게 뭐 벌써 한 너다섯 달 이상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전화가 없어요.
예.
그래서 한 열흘 후쯤에 다시 또 전화했더니 똑같이 그러면 담당 앵커가 전화를 저한테 최 교수님께 전화를 하도록 전해드리겠다고.
그 담당자 밑에서, 예. 네.
<laughs> 아무런 연락 없어요.
예.
그래서 또 한 열흘인가 2주일 후쯤에 이번에는 이제 전화를 했는데 그 본부장, 보도본부장님이라고 하시더군요.
예.
그분이 이제 회의에 들어가 계셨는데 제가 연락했다니까 나중에 연락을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전화를 했고 이런 국가 중대 사안에 대해서 이것은 국민들이 아시고 판단할 수 있도록 해드려야 된다. 그래서 내 출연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왜 기피하는가?
예.
근데 이제 이 기피라는 말은 제가 왜 쓰냐 하면 비단 뭐 이 여기뿐만 아니고 벌써 뭐 제가 한 2006년도 뭐 이런 때부터
예. 예.
TV 신문 철저하게
네. 아, 출연.
봉쇄한 쪽에서는 무슨 겁을 먹었는지,
아. 아, 그래서, 아니, 본안으로만 들어가 봅시다.
예, 최우원이 결사적으로 봉쇄해라 이런 지령이 아마 청와대에서 떨어졌길래 그래 됐겠죠.
뭐, 아니, 아, 아니, 근데 요번에 그거로 자세히 설명해 줘.
네.
그래가지고 본인하고도 통화하셨죠? 그 앵커.
어느 분이? 없습니다.
아, 통화한 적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아, 그럼 전부 다 근데 아직 한 번도 그래, 출연, 지난번에 뭐 보시니까 우리는 누구라도 뭐 출연시킨다 이래서 하셨, 예.
그거 집에 들어와서 우연히 제가 텔레비 켰더니 그 장면이 나와서, 제가 참, <laughs> 뭐라 그러나, 참 가소롭다 그럴까.
예. 예. 뭐라고 나왔습니까?
참 그래서,
어떤 내용이 나왔습니까?
아니, 쾌도난마에 나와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다 나와서, 자기들 프로에서는 말씀하시게 한다고, 그러길래, 저도 좀, <laughs> 참, <laughs> 기가 막히고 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전화해서 좀 한바탕 좀 들었다 나왔습니다.
예. 전화했습니까? <laughs> 네. 아, 들었다 놨다 하지 아니고, 그때는 누구와 통화했습니까?
그렇게, 뭐, 그 어떤 친절한 아가씨가, 다 녹음되고 있으니까, 그 제작진에 전하겠다고 그래서, 그래서 다 얘기했고, 그 제작진뿐만 아니라, 최고 경영진에게도, 전달 반드시 해서 판단하시게 해라.
네. 예. 아, 예. 그래서, 네. 네. 예. 네. 예.
이런 사안이, 왜 이게 봉쇄되고 있는가?
예, 예.
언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국가 중대 위기 사안일수록 국민들에게 알리고, 비록 목에 칼이 들어오는 한이 있더라도 국민들이 알고 판단을 해야지 국가가 살고 국민이 사는 이런 문제인데 이것을 기피한다.
예.
그따위로 하려면 제가 그래서 매우 화를 냈고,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이제 직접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 이제 어떤 친절한 작가님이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네. 그럼 오늘, 네. 네. 그 전화는 누가 그랬습니까? 예, 예.
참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출연하는 것을 지금 논의 중이라고 해서 지금 뭐 한 일주일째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예. 네, 네.
지금.
예. 그럼 우리 잠깐 휴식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음, 뭐, 자, 다음 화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
아마 또 연천이네요.
예.
<laughs> 또 GP.
자, 요번에 이제 직접적으로 이 본안 사안을 말씀드리겠는데, 예.
예. 예. 아, 예. 자, 그럼 자, 휴식 후에 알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상하게 어떤 때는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녹화가 갑자기 중단돼가 다 날아가는가 보네요. 달아납니까?
네.
제가 이제 <laughs> 붙들기 위해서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